오늘 할 컨텐츠는 스스로가 만들어준 나나양 코인 이상형 월드컵이고요. 코인이에요. 코인 아니죠. 이게 참 근데 이게 제가 누구를 일 등을 선택을 하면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나나양이 코인이 많지만 결국 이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텐데 오늘 사실 저는 모든 코인이 다 사랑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큰 입 선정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. 그 여러분 놀랍게도 제가 봤는데요. 육십사 강까지 있더라고요. 어떻게 육십사 강이 나오는 거죠 대체? 갑분싸 될까 걱정이네.
걱정 마요, 마드마드.
아! 아, 나 진짜, 아, 나 그때 기억난다 이거.
어.
어떻게 나나양님 같은 숙녀 앞에서 그렇게 험한 말을 할 수 있지?
야, 숙녀라고 하지 마.
내 친구지만 역겹네.
애기니까. 너 나나양이 방.
아! 아니 시작부터. 와, 근데 이거 진짜 한 번 한 분도 다 나오는구나. 그래, 그러니까 육십사 강이 되는구나. 왜 내 방송 봐? 너 나 좋아해?
사람으로선 좋아하지.
<laughs> 안 돼. 군대 갔다 와.
빨리 군대를 가든 해야지 진짜.
안 돼! 사실 잘 대해주는 남자들도 좋거든요. 잘 맞춰주고. 근데 사실 저는 좀 튕기는 편을 <laughs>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군대까지 갔으니까 나 때문에 <laughs> 이로씨를 선택. 삐부님이 있다고?
근데 며칠 전에 나나양님이 저에게 뭐 음식 뭐 좋아하냐고 여쭤보신 적이 있어가지고 어? 나나양님이 먼저 손으로 디코를 남겨주시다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? 하고.
주변 사람들 다 물어봤는데 아유 뭐 기대하시면 어떡하지? <laughs> 근데요 따져보면 삐부님도 제 주변 사람이란 뜻입니다. 걔 제가 누나예요?
알겠습니다, 누나. 네.
몇 살인데요?
두 번도 없습니다, 누나.
너무 취향 저격이네요. 나나양님 잘 알았습니다.
아,
연하남을 많이 좋아하신.
말 못해.
들어 방 대답 되게 웃긴.
난 연님이 좋은데. 근데 이건 너무 코인이 아니라 그냥 내가 짝사랑하는 건데. 나의, 나만의 작은 아이돌인데 딩님은? 개인적으로 코인이 되고 싶은 분이 아니라 평생 덕질을 하고 싶은 분이거든. 저는 한 발짝 뒤에서 항상 응원하며 딩님을 항상 지켜보고 딩님이 저를 느끼지 못해도 저, 제가 바라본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게 덕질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.
아니 시민권을 받으려면은.
이게 누구지? 아니 이게 누구야? 한유아란 사람이 있었나? 아 진짜 에바네. 아 뭐야 이거 개잖아. 브이야. 아 뭐야. 아 잘, 이렇게 겁을 진다고?
안 들을래.
아니야 들어봐. 들어봐. 들어보라고. 유아 비키니 아직 못 봤는데. 야 근데 여기서 유아를 선택해도 너무 웃기지 않냐? 아, 엘찬씨 대진은 운 좋네. 엘찬씨 한번 넘어와 드립니다. <laughs> 어머, 대진 봐. 나 못 고를 것 같아. 이건 내가 봤을 때 중간 부분부터 계속 이럴 것 같아. 코카콜라, 아니 코카콜라로 사람, 아니 미래 배우자를 코카콜라로 고르는 사람이 있다?
조금 골라봐 크크.
알았어. 멘트를 보고 더 나를 설레게 하는 사람을 골라볼게. 큰 입만 보고 고를게. 사람을 보지 않고 둘 다 좋으니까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쭝얼쭝얼하는 거 이렇게.
집중해야 한다고 나나양.
아. <laughs> 어머.
나 말고 저게 집중해줘.
좋으면서.
아니, 싫은 건 아닌데.
<gasps> 싫은 건 아닌데? 좋다? 사랑한다? 결혼할 거다? 이런 건가?
너무 로맨틱해.
여기 도, 끝에 도착하면 나랑 손 이상도 하는 거다.
아! <laughs> 와, 스킨십이라.
깍지 끼기. 아, 거기서 깍지 끼기를 말하네. 나나양 허접이네. 아, 나 근데 어떡하지? 약간 귀여운 매력이랑 편안한 매력? 나 진짜 못하겠어. 아, 템템 불편한 게 아니라 아, 이게 <laughs> 어, 템템버리님 저 구독 연장 있는데 채팅창에 감사린 감사띠 해주세요. 이십일 개월이거든요. 아, 구독했죠? 지금 방금 연장했답니다. 나나양님이 티어 일 위 정글 구독 중입니다. 이십일 개월 동안 구독 중입니다. 아, 네. 근데 귀여운 애가 돈, 돈 좀 가져간다고 뭐 문제 있나? 아, 피아도 귀엽지. 아, <laughs> 어떡하지?
나 말고 저게 집중해줘.
나가! 내 거야! 저는 큰입만 보고 꽃핀으로 할게요. 왜냐? 아직 좀 두근두근한 맛이 있네. 아, 근데 템템버린이 육십사 강에 탈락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. 누구는 한유아랑 경쟁하는데. <laughs> 템템버린 안 돼. 아니, 무슨
절대 안 돼요. 뭐도 하지 말고 사진도 찍어놓고. 내가 진짜
무슨 컴퓨터 수리기사. 야, 이제 얼굴 기억도 안 나. 언제야 이거.
두근이 누나랑 한번 연애 한번.
<laughs> 아, 뭔 소리예요? 그러지 마세요. 아니 이게 왜 그래요, 진짜. 아유.
두근이 이 꽃 좀 만져봐.
아, 한다고 내가.
두근이 귀엽네.
아, 그림
이러지 마세요. 아이, 이러지 마세요. 아유.
두근이.
<laughs>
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이런 <laughs> 이렇게 튕기는. <laughs> 아니, 첫눈에 뿅님?
우리 직원들이 나한테 펀딩 요구하는데 나나양 책임져.
인기 아니야.
큰일났어 지금 흑유흑.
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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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화가 있었구나. 기억이 안 나네.
나나양 hi 좋은 아침.
음, 음, 음.
좋은 아침.
야, 이게 왜 이게 다야?
나나양 hi 좋은 아침.
음, 음, 음.
나나양 hi 좋은 아침.
이럴 거면 이럴 거면
나나양 hi 좋은 아침.
나나양 hi 저답심 나나양 hi 심
아니 이거 이거 딩님부로 가려고 준비하는 거였긴 해.
나나양 hi 저답심 나나양 hi.
이거 이걸 넣은 사람이라고. 백마야 미안하다. 올려 올려 절대 올려. 한 번 더 볼래. 어?
유니셈요.
해주세요 한번. 유니셈요? 저한테 해주세요. 저 해주세요.
이건 미안해서라도 맥마님 찍어.
일 개월 구독했네. 뭐 이 새끼.
근데요 사실 뿡이가 여기서 대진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사실 그냥 우리 둘이 웃고 있는 영상만 갖다 놔도 뿡이는 어, 위에 한참 위에 가야지.
한 걸음 뒤에 컷.
롤체는 같이 못하겠고 배그나 같이 해야겠다 이러고 배그는 언제 하실까 이러고 진짜 확인 계속했는데 며칠 동안 배그를 안 해.
너 통과각이야.
코시님 저 약간 감동할지도? 약간 저희 기다렸다는.
약속했잖아요 저희.
어. 아, 이게 같이 배그를 먼저 하자고 말해주는 남자가 사실 저한테 굉장히 고평가됩니다.
롤체는 같이 못하겠고 배그나 같이 해야겠다 이러고 배그는 언제 하실까 이러고.
저는 다른 거 별로 바라지 않아요. 그래서 남봉이 한번 볼게요. 성이라고 하면
우리 공주님 사는? 이렇게 하고.
여친한테 공주라고 한 적 있긴 해? 현실에서? <laughs> 근데 남봉이가 코인으로서 더 마, 멀리 간 건 맞아요. 근데 얘는 너무 음... 여기저기 자꾸 진갈 코인 뿌리고 다녀서 살짝 얘 저도 이게 내로남불이라고 여길 수도 있지만 내로남불이죠. 근데 아무게 안 됨. 그냥 사람 원래 내로남불 하는 게 맞지. 그래도 제가 하나 고맙게 생각하는 거 일단 저의 그 나룬토에 있는 성만 봐도 가슴이 남남봉봉해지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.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.
어머.
네?
근데 수담님은 우결 중이시니까 어 예전에?
노돌적이시네. 우결 끝났어요.
아 끝났어요?
우결.
아, 아 이게 나한테 어필한 건데 우결 끝났다고.
저희 엄마랑 인사하실래요?
조금 이른데. 얘 너무 치트키 가져온 거 아니야?
그래, 엄마!
아 진.
다녀오셨어요?
어.
네?
상대가 너무 강했다. 수담님이 약한 게 아닌데.
응.
어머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머.
신부 후보 김은혜예요. 안녕하세요 어머니. 수담님 미안합니다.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. 우리
결혼했어요.
사양이 그런 거 원했던 거야? 아니 근데 사양이 영상은 그래 달달한데 왜 셰인이 있냐고. 왜 나랑 아니 사양이는 왜 셰인이랑 싸워야 되냐고. 아! 아! 여기서 사양이가 떨어지면 재밌겠다 그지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저기요. <laughs> 이게 무슨 이게 뭐.
아니, 길이 좁아요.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, 이거.
빨리 빨리 해요. 이상하단 말이에요.
하나, 둘, 셋.
왜 니 코로 왔어? 내 방으로 와 그냥.
아이, 뭐라는 거야.
자, 방송할 때 <laughs> 코레트 이불 뒤집어 쓰고 있어.
아, 뭐라는 거야, 진짜.
레트님, 저쪽은 깔끔하게 인정하는데.
여기서 나까지 인정하면 뭐가 되는 거야.
아, 내가 고민되네. 아, 둘 다 괜찮은데? 둘 다 질 때 져주고 막 다 잘해줄 때 잘해주고 또 튕길 땐 튕기고 이게 참 잘된 남자들이에요. 아, 이거 고민되네. <laughs> 클립만 보고 결정하면 사실.